영화 리미트 파이팅!
여보세요?
아지훈이를 데리고 있습니다.
이번 작품에 특히 더 애정을 가지신 것 같아요.
아, 어, 일단 캐릭터를 처음 잡았을 때요.
그 이유가 뭘까요?
제가 이제 보통 범죄 스릴러 하면은 형사와 빌런이 나오는데 저는 약간 좀 허당에 정말 우연히 경찰 공무원 시험 턱걸이로 붙어서 그냥 어쩌다가 경찰 공무원이 됐는데
네가 아이 엄마 대역 좀 해줘야겠다.
윤소은 씨 맞죠?
이제 갑자기 자기 애기가 납치가 되면서 이제 백팔십 도 반전을 하거든요.
휘몰아치는 거죠.
아지훈이 엄마 대역하고 계시네.
원하는 게 뭐야?
내 아들 어딨어? 만약에 아이가 죽어서 돌아온다면 어쩌시겠어요?
이제 뭐 경찰이기도 하지만 뭔가 이렇게 모성애 같은, 그래서 그렇게 스토리 전개가 갔는데 또 워낙에 이 빌런 분들이 너무 연기를 잘해주셔가지고
예.
Did you get them?
Yes.
엄마 만나러 갈 건데.
네, 저도 이제 현장 가면은 이렇게 빠져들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. 네.
스포가 안 되는 선에서 가장 놀랐던 부분은 뭡니까?
관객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시작해서 딱 보기 시작하면서 분명히 뭘 예상할 거예요.
예상하는 게 있죠.
아, 그렇지, 납치됐어.
응.
잡힐 거야. 어? 이렇게 간다고? 분명히 <laughs> 분명히 관객분들이 자기의 예, 어떤 예상을 하더라도 그 예상은 백 퍼센트 빗나갈 겁니다.
이 표정을 제가 조금 전에 아.
어, 제가 어, 산후조리 지금 삼 개월도 안 됐는데 첫 공식 석상인 것 같아요. 그만큼 더 막 설레기도 하고 많이 떨리기도 하거든요. 예, 저희 영화 정말 너무나 열심히 어, 재밌게 잘 찍었으니까요.
Did you get them?
Yes.
여보세요?
아지훈이를 데리고 있습니다. 내일까지 오만 원권 집회로 현금 삼억 준비하세요.
네가 아이 엄마 대역 좀 해줘야겠다.
윤소은 씨 맞죠? 아지훈이 엄마 대역하고 계시네.
너 원하는 게 뭐야? 엄마 만나러 갈 건데.
만약에 아이가 죽어서 돌아온다면 어떡하시겠어요?
죽여야죠. 엄마한테.
예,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오늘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죽여야죠. 엄마한테. 엄마 만나러 갈 건데.
아이가 죽어서 돌아온다면 어떡하시겠어요?